안녕하세요. 코인채널 TV 인사드리겠습니다. 요번에 설명드릴 코인은 썸씽이고요. 요 코인 같은 경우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꼭 참고 영상으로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수급적인 부분과 차트적인 부분, 호가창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 코인 같은 경우는 예전에 참 인기가 많았던 코인이었죠. 김치코인으로는 좀 인기가 많았던 코인인데 이 고점 찍고 340원 찍고 거의 뭐 23원까지 빠졌습니다. 정말로 뭐 안 좋은 이야기들은 다 나오면서 엄청나게 뺐습니다. 올라갔던 거 그대로 다 반납했다고 보시면 돼요. 여기 보시면은 바닥 지점까지 올라갔던 거 그대로 다 반납하고 다시 이렇게 반등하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데요. 다행스러운 건 뭐냐 하면은 반등하는 시점입니다. 요때 우리가 정부에서 규제에 대한 그런 안이나 김치코인에 대해서 좀 안정세가 좀 접어들면서 이때의 거래량, 예를 들어서 이때 우리가 초반에, 그죠? 3월 달에 이렇게 상승했을 때 거래량이나 요런 거 빠졌을 때 거래량보다는 최근에 9월 달에 이렇게 8월 달 이렇게 10월 달 이렇게 매집이 이루어지는 요런 모습들로 봤을 때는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지금 바뀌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. 10월 달에도 여기 보시면 계속 꾸준하게 이렇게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조금 다행스러운 부분은 뭐냐면 이 저점을 찍고 요 라인이죠. 요 라인 66원 라인을 지지를 해주고 있다라는 부분이에요. 그리고 길게 봤을 때에는 66원에서 요 라인 90원대, 99원대 라인을 좀 지지하면서 이렇게 박스권 자리를 지금 만들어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런데 조금 특이사항이 뭐냐면 화요일하고 수요일날 상당히 좀 장이 안 좋고 조정받았는데 요 종목은 유난히 양봉의 모양을 보였다는 거죠. 그만큼 매집을 꾸준히 하면서 받쳐주고 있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지금 요런 상태에서 만약에 반등을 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에는 여기 150원대까지는 그래도 한 번 정도는 터치해줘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왜냐하면 그 앞전에 여기 보면 110원대를 계속 이렇게 터치를 했어요. 요 자리도 그렇고 요 자리도 그렇고 주기적으로 계속 물량 테스트 확인을 하고 나서 박스권 자리를 유지하면서, 그죠? 박스권 자리 유지하면서 거래량 없이 매집, 또 빠지면 매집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중간중간 매집하면서 이렇게 보조지표는 계속 올라가게끔 만들어 놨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로 봤을 때는 한번 전체적으로 이제 힘이 좋고 움직일 때 강하게 반등을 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주봉 주봉상으로도 여기 보시면 계속 지금 올라가고 있죠. 그리고 지금 요 박스권 제가 말했던 여기 660원대에서 100원대 거의 99원대에 이렇게 지지하면서 이렇게 박스권 자리를 움직이면서 매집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. 이렇게 박스권 자리 그리고 매집, 그죠? 매집이 이루어지고 이 저점 찍고 나서 계속 이렇게 보조지표 올라가고 있어요. 이런 거 올라가는 걸로 봤을 때는 뭐 불안한 마음이나 그런 게 조금은 어느 정도 해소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리고 요 코인 같은 경우 150원대에 물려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세요. 그리고 마음고생도 많이 하고 손절도 가장 많이 했던 그런 코인 중에 하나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월봉에서도 여기 보시면 요때 대체적으로 한 80%, 90% 정도 코인들이 다 이때 다 빠졌어요. 4월 달에 다 빠지고 다시 조금씩 올라가면서 지금 박스권 자리 여기 보시면은 물량 매집하고 있는 흔적 보이죠? 요런 매집하는 흔적 보이니까 지금 마음고생 많이 하셨는데 조금만 힘을 내시고요. 좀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요 썸씽 같은 경우는 힘을 한번 받으면 무섭게 올라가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였어요. 예전에도. 그러니까 요번에 만약에 탈출하시게 되면 안전하게 비중 조절하셔서 가능하시면 여윳돈으로 꼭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한 번에 매수를 하시는 것보다 분할로 매수하시는 걸 권해드리고, 혹시라도 요 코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음봉이 왔을 때 분할로 꼭 매수를 하시고요. 기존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수급 상태가 지금 좀 좋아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좀 좋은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. 꼭 참고 영상으로 부탁드리고요. 저보다도 방송 잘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니까 여러 영상들 참고하셔서 꼭 안전하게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십시오.
코인채널 TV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